필이야.
밀게, 못 이게 할게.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이헨발데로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
아, 마딱이 딜러 못 믿겠는데. 오랜만에 위도우로 던지고 간다 나왔죠?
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아,
준비할 시간이 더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왜 이 모양일까?
마이크 나만 하나?
저 돼요.
아, 오케이, 오케이.
4, 3, 2, 1.
파이팅. 우리 바로 끌어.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바로. 아, 씨발, 너무 낮아.
용의 징표를 남기지.
그만두고. 아니, 너, 아니.
동시 처치.
좀만 더 높게 끌어. 너. 어, 씨발, 이거 내가 못했다. 쏘리.
왼쪽에 메이.
용의 눈으로 봐라.
아, 진짜 이 양반. 그래, 뭐.
징표를 남기.
어, 브레이트님, 우리 브레이트님. 야,
메이 오른쪽. 나 힐 한 번만.
프로끌.
아나님.
와, 씨발.
뒤로 뒤로. 이거 안 되겠다. 브리기테가 저기서 왜 죽었지?
못 비벼 이거?
앞에서 있다 죽은 걸로. 죽은 것 같아.
거점을
이거 꼼짝마 그거 가자 한조. 야, 신호 한번 날려줘요.
용의 징표를 남겨주지.
날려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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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려봐.
아니.
그렇지.
세상에, 이제 위로 좀 날려줘.
동시 처치.
방어구를 드릴게요.
자, 위로, 위로.
이쪽으로 오세요.
용의 눈으로 봐라.
안 끌렸다.
살렸어, 그냥. 저 토끼부터 깨봐요.
그 무엇도 잘 막을 순 없죠.
너 못 살려.
야, 나 살았다.
나 재웠어.
확인.
장벽이 오래 버티지 못할 것 같아요.
메이커, 메이커, 메이커.
Nice. Holding, holding. 호구야, 홀딩해, 그냥. 힐 줄게. 나와. 안에 들어가시면 안 되는데.
아, 꿀 빨 거야. 어. 위도님 보고 있어.
어, 씨발. 어? 좋겠다. 아, 됐다. 꼼짝마 그거 해요. 꼼짝마 안 줘.
상대 위도 궁. 상대 위도 궁. 59초에 끝난다. 위도 궁이에요, 위도 궁.
고쳐드릴게요.
보고 왔어요.
59초에 끝나요.
오.
꼼짝마 안 줘. 준비.
끝.
위도 궁 끝났어.
아직, 아직, 아직. 볼 때는 말해요.
징표를 남겼다.
오.
애들 건물 안으로 들어가는 것 같은데?
어. 한 남다.
집결 켜줄래? 집결 켜줄래?
2층에 한번 날려볼래?
집결 켜줄래?
포글.
또 뺐다.
포글 뭐야? <laughs> 피안조.
한조필.
아, 저 아나 개핀데.
아, 위동도 있는데?
저 자는 거 뭐야, 앞에? 한조야? 오케이. 안 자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컷.
나이스. 자, 위로 던지자. 메인 안 돼. 아, 씨발, 뭐야, 와, 뒤에 또 있어.
야, 뒤에 봐줘. 뒤에 아나 케어줘.
확인, 확인.
뒤에 아나 케어줘.
오른쪽 heal pack 먹었다. 오른쪽 heal pack.
내가 마크 해줄게, 내가 마크 해줄게.
오케이, 오케이.
저기
한 대 맞춰놨어. 필이야.
드실게. 못 오게 할게.
아, 씨발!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
아코. 메이 벽 까준다.
힐 한 번만.
끌게.
뒤에 케어줘.
니컬. 니컷. 호그 잡다, 호그. 호그 그래 빠지. 다 괜찮다. 호그 컷. 위도우 다리 위.
남은 시간 30초.
정면.
아, 씨발. 메이원, 나이스.
뭐야?
트레.
지랄, 이거 왜 내가 왜 내렸냐?
3, 4딜이야. 상대 1일 4딜.
명예를
남은 시간 10초.
듀피클. 컷. 트레 나랑 브리가 볼게. 야, 위도우 있다.
뒤에 위도.
위도우 내가 볼게. 위도우 내가 볼게. 아, 위도우 오른쪽 위. 나이스.
1라 종료.
아, 아니 왜 탱커 하면 지고 왜 딜러 하면 이기지?
점수 0대 1. 공수 변경.
어비징 있던지.
공격을 시작.
무조건 한 명은 꼭, 꼭 있어, 못하는 사람. 다 잘하는 사람이 있는 걸 본 적이
파이팅.
겐지 하나.
없어.
어, 나이스.
재웠어. 왼쪽에 호그 재웠어. 야, 저렇게 티나게 하고.
아, 씨발, 뭐야.
들어가자, 들어가자.
그래, 뭔.
뒤겐지 재웠어, 재웠어. 재웠어.
아, 우리 끌렸다. 야, 우리 브리, 브리, 브리.
아, 미쳤다. 진짜. 이걸 재워버리네.
제가 당신의 방패가 되어드릴게요.
안 나와, 안 나와. 아나컷.
1패 방종 간다 그냥. 아, 열받아 진짜.
A 거점을 점령.
아, 야타.
우리 한조님 위에.
아, 씨. 아, 씨부레.
야, 야타원. 나이스.
와, 씨발.
처음부터 다시.
글로 빠지면 안 되는데.
망했네.
오른쪽 위에 위도.
용의 눈으로
어디 볼까요?
이제 없어요.
호구님 너무 멀리 가지 말고. 그냥 버리고 와도
뒤에
뒤에 있어요.
돼요.
겐지 계속 있어.
어차피 못 잡아줘. 어차피 못 잡아 저거 우리 조합으로. 앞에 그냥 앞으로 가봐.
아, 진짜, 와, 진짜.
호구님.
류요,
아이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가 테키오쿠라.
그냥 방벽 줄 테니까 그냥 가라가요. 그냥 지금 줄게. 출발. 우리 메이, 우리 메이.
어디 있어?
이제 수고했어요.
예.
아유, 진짜 안 좋아해야 되나 이거.
최고의 플레이.
아, 아니 미친 탱커 방송인데 왜?